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유연하고 협력적인 조직문화 조성을 위한 협업진단 워크숍을 8월 24일 중앙위원회 다목적 회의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에는 부서별 부서장 및 사무관 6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은 아프가니스탄과 방글라데시 선거관계자 10명을 초청해 8월 23일부터 31일까지 9일간 민주시민 교육을 위한 선거관계자 역량 강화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지난 8월 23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 대강당에서 정치 사회 분야 민주적 리더를 양성하기 위한 제10기 민주시민 정치아카데미 개강식이 열렸습니다. 서울특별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22일 서울시립 문래청소년 수련관에서 열린 국민의당 서울지역 당원연수에서 핵심 당원 200명을 대상으로 연수교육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선거방송 뉴스입니다.
스마트 시대를 맞이하며 기업의 조직 업무도 다양화되면서 업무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부서별 협업 문화가 중시되고 있는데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도 유연하고 협력적인 조직문화 조성을 위한 협업진단 워크숍을 지난 24일 개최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협업진단 워크숍이 지난 8월 24일 중앙위원회 부서별 부서장 및 사무관 등 56명이 참석한 가운데 중앙위원회 다목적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협업 상황을 분석하고 개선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지난 6월 19일부터 진행됐습니다.
협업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깨닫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협업을 잘 실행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들을 서로 논의하시고 그리고 스스로 깨닫고 몇 가지 스킬을 좀 알아가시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6월 한 달간 협업진단의 기초정보 파악을 위한 조직의 기본 현황을 분석하고 각 부서별 과장급 및 사무관과 6급 이하 직원 등을 대상으로 중앙위원회 협업 현황에 대한 다각적인 질의응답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7월에는 중앙위원회 과장급 이하 전 직원을 대상으로 위원회 협업문화 분석을 위한 심층 설문조사를 실시해 86.5%의 참여율을 기록했습니다. 24일에 열린 워크숍은 한국협업진흥협회 소속 전문가들의 강의로 진행됐으며 가장 먼저 그동안 진행한 협업진단 결과를 공유하고 성과 창출을 위한 체계적인 협업 프로그램 및 네트워크 구축 방법에 대해 논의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또한 왜 협업인가라는 주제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협업이 필요한 이유에 대한 특강이 진행됐으며, 이어서 조직 구성원이 생각하는 협업을 방해하는 장벽 요인이 무엇인지 분석하고 장벽 극복을 위한 해결 방안에 대해 집중 토론을 펼쳤습니다. 철저한 사전 준비를 통해 내실 있게 진행된 협업진단 워크숍에 참석한 직원들은 협업에 대한 기대사항을 공유하며 적극적인 참여를 다짐했습니다.
중앙선거 관련해서는 중앙의 협업을 분석하고 그다음에 협업을 어떻게 개선하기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면서 지난 6월부터 협업 진단을 실시하였고 그 일환으로 오늘 이제 워크샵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이번 워크숍을 계기로 부처 간 정보교류 및 화합과 소통을 위한 협업 강화 방안을 지속적으로 논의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선거방송뉴스 임하늘입니다.
민주시민교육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에서는 전환기 민주국가의 선거관계자를 대상으로 한국의 선거제도와 선거관리 기법 등을 전수하며 선거 한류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지난 8월 23일에는 아프가니스탄과 방글라데시 선거 관계자 10명이 우리나라를 방문해 선거연수원을 찾았다고 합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은 아프가니스탄과 방글라데시 선거관계자를 대상으로 8월 23일부터 31일까지 9일간 민주시민교육을 위한 선거관계자 역량 강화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연수는 아프가니스탄과 방글라데시의 선거제도와 시민교육 제도 현황을 진단하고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목적으로 개최됐으며, 선거연수원 초청으로 23일 우리나라를 방문한 아프가니스탄과 방글라데시 선거관계자 10명은 24일 선거연수원을 방문해 입교식을 가졌습니다.
Held. Three commissioners are appointed by Korean president. Three are elected by the National Assembly. And the
입교식이 끝난 후에는 선거연수원 장성훈 전임 교수가 선거관리위원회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국에서 국민들이 직접 선출하는 공직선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연수에 참가한 선거관계자들은 9일 동안 한국의 선거제도와 선거관리 기법, 투개표 시스템 등에 관한 전문 지식을 습득한 것은 물론 자국의 선거관리 업무를 개선하기 위한 실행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
한국에서는 대통령, 국회의원, 지방자치단체장 그리고 지방
My plan is learning and using the advantages of this course, especially about Korea history and election and democracy progressing in yeah.
민주시민교육 전문기관인 선거연수원은 지난 2006년부터 현재까지 50개국 471명의 전환기 민주국가의 선거관계자를 대상으로 역량 강화 연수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참가국가의 우호 증진은 물론 세계 민주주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선거연수원은 앞으로도 아프가니스탄과 방글라데시 선거 관계자들과 선거제도와 민주시민교육에 대한 정책 및 의견을 적극 공유하며 상호교류를 확대해 나가는 한편 지속적으로 세계 각국의 선거제도 발전과 민주주의 발전을 위해 노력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한국선거방송뉴스 임하늘입니다.
정치 사회 분야의 민주적 리더를 양성하기 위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이 대한민국 유권자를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는 민주시민 정치 아카데미가 어느덧 10기 수강생을 맞았다고 합니다.
지난 8월 23일에 열린 제10기 민주시민정치 아카데미 개강식 현장 함께 보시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은 종로 선거연수원 대강당에서 제10기 민주시민정치 아카데미 개강식을 개최했습니다. 민주시민정치아카데미는 정치 사회 지도자로서 갖춰야 할 전문적 지식과 민주적 소양을 익히고 정치 사회 분야 현장 체험 등을 통해 참여와 나눔, 국민과의 소통 능력을 지닌 민주시민 리더를 양성하기 위한 목적으로 개설되었는데요. 이날 개강식에는 수강생 40여 명이 참석했으며 서인덕 선거연수원장의 축사와 김홍신 원장의 환영사로 개회식이 진행됐습니다.
또 여러분 민주시민의식으로 짠 그물이 튼튼하게 대한민국을 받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주역이 돼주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입교 축하드리고 여러분 여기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느끼고 공감을 가져가시고 여러분 하시는 일이 잘 되시기를 영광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인사 말씀을 가능하겠습니다.
이번 제10기 민주시민정치아카데미는 8월 23일부터 12월 6일까지 15주 과정으로 진행되며 매주 수요일 저녁 운영됩니다. 선거, 정치, 외교 등에 관한 전문과정과 역사, 문화, 언론 등 교양과정으로 프로그램이 편성되었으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문상부 상임위원, 김황식 전 국무총리, 홍석우 전 지식경제부 장관 등 각 분야별 명망 있는 인사로 구성된 교수진의 강의가 매회 진행될 예정입니다.
정치 아카데미는 우리 사회 정치 사회 지도자를 양성해 우리나라 민주정치 발전에 기여하고자 선거연수원에서 운영하는 교육과정입니다. 2013년도에 시작했고요. 매주 수요일 15주 과정으로 야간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편 민주시민정치아카데미는 민주적 리더를 양성하기 위해 지난 2013년 개설해 9기까지 운영했으며 사회 각 분야를 대표하는 지도자 317명을 수료생으로 배출했습니다. 한국선거방송뉴스 임하늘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정당에 소속된 당원들의 민주시민의식을 높이고 준법 선거 문화를 정착하기 위해 정당별 맞춤형 연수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울특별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22일에 열린 국민의당 서울지역 당원연수에서 선진사회로 가는 바람직한 선거문화에 대한 특강을 펼쳤습니다.
서울특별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22일 서울시립 문래 청소년 수련관에서 열린 국민의당 서울지역 당원연수에서 핵심 당원 200명을 대상으로 연수교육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당원들의 준법 선거문화를 정착하고 참여 민주주의 실현과 민주시민의식을 높이기 위해 정당이 원하는 정당별 맞춤형 연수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번 연수에는 서울특별시 선거관리위원회 이홍택 홍보담당관이 강사로 나섰으며 선진사회로 가는 바람직한 선거문화와 선거법 해설 및 회계관리, 그리고 공직선거법 주요 내용과 위반 사례 등 당원들의 정치 역량을 기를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국민의당 선거법 강의는 최근에 개정된 선거법 주요 내용하고 대법원의 선거운동 판단 기준 판례가 변경된 내용, 그 다음에 정당 활동과 관련된 선거법 조항, 그 다음에 선거 관련 제한금지 사항 중심으로 강의를 했습니다.
그 밖에도 여론조사 전문가와 함께 매년 열리는 지방선거를 전망하고 여론조사 및 SNS 활용을 통한 선거운동 방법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앞으로도 선거의 최일선에서 활동하는 당원들에게 선거법 및 공직선거법 규정을 올바로 알려 깨끗한 선거문화 조성에 앞장서도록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선거방송뉴스 임하늘입니다.
이어서 위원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전라북도 선거관리위원회는 익산시, 완주군, 무주군, 진안군, 장수군 선거관리위원회와 공동으로 선거가 좋아요 UCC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응모 자격은 전북도 내 중고등학생 및 대학생이며 9월 10일까지 선거와 관련된 자유주제로 창의적인 UCC를 제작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라북도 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선거방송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